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구의 이곳저곳 이모저모로 탐구하는 서구탐구생활 아나운서 신한결입니다. 제 뒤에 많은 장독대 보이시나요? 저는 오늘 이곳에서 장담그기 체험을 할 겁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저는 원정발효나라 강옥분 대표입니다. 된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님 오늘 그러면 바로 장담그기 한번 해볼까요?
네네. 전통 방식의 메주는 이렇게 가운데가 꺼무스름하게 이렇게 될 정도로 들어가면서 빛을 돌면서 떠야지 안에까지 제대로 된 메주거든요.
네.
이렇게 뜬 메주가 잘 뜬 메주입니다. 냄새를 맡아보면 된장 냄새도 날 거고.
가운데가 이렇게? 진짜 구수한 향기가 납니다. 시중에 파는 것과는 또 달라요. 선생님, 그럼 장담그기의 첫 번째 순서는 이 메주를 장에 넣는 거죠?
예, 항아리에다 넣는 겁니다. 흐트러지지 않도록 반듯하게 넣어주시는 거고요.
배 세워도 되나요?
예, 세워도 됩니다. 차곡차곡 한번 쌓아줘 보세요. 싼다 생각하시고, 예,
얘를 예쁘게 넣어야겠다.
그렇게 넣어주시고. 그리고,
와, 메주가 층층이 예쁘게 자리를 잡았어요.
예, 예쁘게 잡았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소금물을 풀어서 넣을 거예요. 물을 받는 데는 소금물을 받을 건데, 메주 한 마리에 물을 받는 양은 20리터예요.
네. 메주 한 말에 물 20리터.
예, 20리터가 들어갑니다. 만약에 수돗물을 받아서 이거 장을 담아야 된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물을 받아서 담으시면 안 돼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하루 전에 물을 받아서 통에다 받아서 좀 이렇게 냄새하고 모든 걸 좀 빼게 좀 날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이 침전된 상태에서 떠서 담는 것이고요. 이렇게 소금을 잡았는데 그냥 이렇게 흘러내려요. 이렇게 흘러내린다는 거는 간수가 다 빠졌다는 얘기거든요. 요거는 지금 2017년도 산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간수가 빠진 소금이고요.
네.
요게 지금 두 말 분량이기 때문에 12kg를 물에다 다 넣어줄 겁니다.
네.
예, 물에, 예, 간수가 빠진 소금이고요.
간수가 빠진 소금입니다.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소금이 무려 12kg가 들어갔어요.
예, 들어가고요. 여기에다가 나무주걱으로 저어서 얘를 녹여주는 거예요.
네. 소금을.
녹이는데 간수가 안 빠진 소금은 이렇게 저으면 잘 녹질 않아요.
네.
근데 간수가 충분히 빠진 소금은 이렇게 바로 저어서 해줘서 금방 녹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간수가 빠진 소금을 쓰셔야 돼요.
얘를 밑에다 깔고 올려놓은 다음에 꾹 눌러 놓으시고 거기에다가 소금물을 이렇게 떠서 부으면 됩니다.
네. 아, 그냥 부어볼까요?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예, 해보세요.
불순물이 진짜 걸러지나?
걸러집니다.
됩니다. 이렇게 깨끗한 건데도 위에 진짜 뭐가 있네요.
예, 이거 보세요.
헉!
이렇게 불순물이 나왔죠?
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던 불순물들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서 이 고추를 넣는 것은 얘는 방부 효과가 있어요. 곰팡이가 피지 말라고 넣는 것도 있고요.
네.
맛있게 장이 맛있어지라고 하는 의미도 있고 자손번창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추를 넣어줄 거고요.
아. <gasps> 빛깔 너무 고와요.
그리고 이곳에
대추는 왜 넣어요, 선생님?
이 대추도 단맛이 나라고 넣습니다.
뜨거워요, 선생님.
뜨겁죠? 지금 완전히 불에 달궈졌어요. 이게 조금 먼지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재예요. 한번 항아리에 넣기 전에
헉!
그러면 여기에 빨갛게 불이 일죠?
네.
이거 달궈진 상태 그대로 항아리에다 넣어주는 겁니다.
헉!
이렇게 하면서 소독이 되는 거예요. 항아리 안에 잡균이
아, 이러면 소독이 되는군요.
예예, 소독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만든 장이 완성이 됐는데요. 보이시나요? 빨강, 검정, 주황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이 상태에서 뚜껑만 덮고 오랜 시간 기다리면 맛있는 전통 재래장이 완성됩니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올해도 대박나라! <laughs> 선생님, 여기 장독대가 진짜 많은데요. 총 몇 개 정도 되는 건가요?
예예. 장독대는 제가 사용하는 좀 큰 항아리가 있고 체험을 하는 작은 항아리가 있는데 항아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우리 집 항아리 빈 항아리가 없어요.
네.
한 150개 정도 되는데, 예, 150개 정도 되는데 빈 항아리가 없어요.
<laughs> 150개.
다 사용하는 항아리고요. 큰 항아리는 제가 담아서 손님들한테 판매하는 항아리고 좀 작은 항아리는 체험용 항아리입니다.
<gasps> 저 여기 있는 장들이 다 만들어진 날짜가 다르잖아요, 선생님.
예, 다르죠.
몇 개 좀 비교하고 싶은데 보여주세요.
그러면 먼저 작년에 담은 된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작년에 담은 거. 네.
그럼 요걸 한번 열어봅시다. 요게 작년에 담은 거거든요.
네.
그럼 작년에 담은 항아리를 열어보겠습니다.
아, 1년 된 장입니다.
예, 1년 된장이에요.
색이 진짜.
엄청 진하죠?
네.
위에는요, 이게 공기하고 접촉이 되는 부분이라 위에는 검어요. 그런데 안에를 열어보면 안에는 노란하거든요.
아. 네.
이게 색깔이 달라요.
오.
원래 위에는 이렇게 검은색을 띱니다.
음.
이게 공기하고 접촉이 돼서 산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래서 검은 색깔이 나는 거예요.
음.
간장을 담았는데 이 간장이 참 맛없어. 그런 간장 하는 방법은 뭐냐면 맛있는 간장이 있는 집에 있죠.
네.
그런 집에 가서 간장을 먹어봤어요. 근데 이 간장이 너무 맛있어.
음. 음.
우리 집 간장이 맛이 없는데 이 간장이 맛이 없죠.
맛이 없어.
그러면 사정 사정 해서라도 나 간장 조금만 주세요 해서 병에다가 간장을 얻어다가 우리 간장에다 섞어 놓으세요.
네. <laughs> 네. 얻어요? 아, 그래도 돼요?
그러면 간장 맛이요, 훨씬 풍미가 더해집니다. 거기에 있는 효모들이 활동을 하기 시작해요.
아,
장을 맛있게 만들어요.
굉장히 과학적이네요, 선생님.
네, 그래서 내 집에 장이 맛이 없으면 된장은 어쩔 수 없지만 간장은 그렇게 해서 맛을 조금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아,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렇게
맛없는 우리 집 엄마 보고 있나?
이게 오래된 장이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도 더 검죠?
네, 훨씬.
그리고 장도 더 많이 말랐잖아요.
네, 네.
그래, 안에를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열어봐 주시겠어요?
된장 색깔이 다릅니다.
헉! 네.
다르죠? 이렇게
훨씬 진해요.
저 진하면서 차지죠.
더 고동색이고, 네. <gasps> 아까보다 훨씬 물기도 적고요.
예, 예. 물기도 좋고 차지죠. 근데 색깔이 이렇게 오래 묵으면 된장 색깔이 이렇게 진해집니다.
네. 다르다.
예, 달라요.
신기하다.
요 장만 활용을 잘 하셔도 약이 따로 없는,
역시
보조식품이 따로 없는 그런 귀한 장이니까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고의 건강식품은 역시 우리나라 향토 음식이네요.
그럼요. 그럼 최고 음식이죠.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아, 예. <laughs> 구독 눌러주세요.
대전서구 눌러주세요.